처음 오셨을 때 모습인데요. 뱃살이 전체적으로 아랫배에 좀 많이 집중되어 있었던 상태셨는데요. 그래서 시술 전과 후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보시면요, 차이가 꽤 많이 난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, 여기서 또 포인트가 뭐냐면은, 네, 안녕하세요. 거상 마에스트로 오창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변화하는 게 당연하긴 한데, 특히 갱년기에 나오는 뱃살은 정말 관리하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. 지방 흡입과 복부 거상술을 하기엔 너무 무섭고 하루가 다르게 뱃살이 불고 처지고 이럴 때 할 수 있는 게 바로 쿨스컬프팅인데요. 이름만 들어서는 약간 생소하시죠? 여러분의 뱃살 고민이 과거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시술인데요. 오늘 쿨스컬프팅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갱년기 뱃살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호르몬의 변화인데요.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. 에스트로겐은 지방 분포에 큰 영향을 미치는 호르몬인데, 이 수치가 감소하면서 체지방이 복부 쪽으로 집중되기 쉽습니다. 또 나이가 들수록 신체 에너지 소비가 줄어들고 근육량도 줄어들고 기초 대사량이 감소한다는 뜻이죠. 같은 양을 먹더라도 대사율이 떨어지니까 지방이 더 쉽게 축적되는 거죠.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갱년기 체중 증가의 중요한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호르몬 변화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증가하면 체내 콜티졸 수치가 높아져 체지방이 더 잘 쌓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갱년기에 체중이 많이 증가할 수가 있는 거죠. 갱년기 뱃살을 줄이기 위해 식단 조절이나 운동과 같은 방법이 있지만 사실 이러한 노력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 고려할 수 있는 시술이 바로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고 있는 쿨스컬프팅입니다. 쿨스컬프팅은 지방을 냉각해서 제거하는 비침습적인 시술인데요. 수술이나 마취 없이 지방을 줄일 수 있는 아주 간편한 방법입니다. 지방세포를 선택적으로 냉각시켜서 파괴한 후에 자연스럽게 체내에서 배출되도록 하는 원리인데요. 특히 갱년기처럼 호르몬 변화로 쉽게 빠지지 않는 복부 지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우리 몸에 붙이는 두 가지 어플리케이터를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, 얘가 이제 어드밴티지 모델이고요. 요게 어드밴티지 플러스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이즈는 주로 하복부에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. 하복부에 이렇게 붙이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사이즈는 복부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다 적용할 수 있는데, 팔에도 붙일 수 있고 옆구리, 뭐 등 이런 데도 다 적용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 두 개를 보여드렸습니다. 저희가 실제 병원에서 어떻게 시술하는지 영상으로 제가 쭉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시술할 부위의 정확한 지방의 분포를 체크하고 디자인을 하게 되거든요. 그 다음에 깨끗하게 클렌징을 하고 나서 저렇게 젤 패드를 붙이게 됩니다. 보시는 것처럼 아랫배 여기 큰 영역은 어드밴티지 플러스 모델을 사용해서 이렇게 붙이게 되고, 위쪽은 어드밴티지를 붙여서 지금 시술을 하고 있는 건데요. 큰 사이즈는 사십오 분, 작은 사이즈는 삼십오 분 시술을 하고 나면은 시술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마사지를 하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이제 시술이 다 끝나게 됩니다. 근데 이게 시술 시간도 짧고 회복 기간이 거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또 큰 장점이 뭐냐면 피부 처짐이 유발되지 않습니다. 피부 tightening 효과도 어느 정도 있다고 여러 가지 논문에서 이미 결과가 입증이 되었거든요. 또 지방세포는 한번 파괴되면은 다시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이 시술도 영구적으로 지방층을 제거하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효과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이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쿨스컬프팅이 작동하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랫배에 이 장비를 붙이게 되면요, 피부 아래쪽에는 지방층에서 변화가 일어나는데, 이렇게 영하 십일 도로 냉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열기가 빠져나가면서 점점 이제 차가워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과정에서 신경, 그 다음에 피부 이런 조직들의 혈관 등에는 손상을 주지 않고 이 지방층만 얼려져서 죽게 되는데, 이렇게 백혈구 탐식세포들이 이 지방층을 잡아먹게 되는 거죠. 죽은 애들을 잡아먹은 애들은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림프 순환계를 통해서 체외로 영구적으로 배출이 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시술하고 나서 서서히 지방층이 감소하면서 삼 개월 뒤에 최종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십 대 여성분이 오셨는데요. 이분이 갱년기에 접어들면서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육에서 칠 킬로그램가량 살이 찌셨다고 하셨는데 뱃살 늘어짐도 있으셨거든요. 수술적인 방법은 좀 많이 원치를 않으셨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 쿨스컬프팅을 권유드렸었습니다. 처음 오셨을 때 모습인데요. 뱃살이 전체적으로 아랫배에 좀 많이 집중되어 있었던 상태셨는데요. 이 쿨스컬프팅은 구십 일 동안 효과가 서서히 나타나면서 구십 일 뒤에 최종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삼 개월째 저희가 보통 경과 체크를 하는데, 그때 오셨을 때 보시면 배 모양이 여기까지 개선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상당히 많은 변화죠. 지금 이 모습과 이 모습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시술 전과 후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교를 해 보시면요, 차이가 꽤 많이 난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, 여기서 또 포인트가 뭐냐면은 피부가 늘어지지 않으셨죠. 오히려 피부 탄력이 조금 더 증가한 양상을 보이는데, 이분이 만약 지방 흡입을 하셨다면 피부는 쪼글쪼글하게 처지셨을 건데, 쿨스컬프팅은 피부 처짐이 유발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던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십오 도 모습을 보시면 복부 중간에 요 선의 흔적이 조금 더 또렷해 보이죠. 그만큼 이제 지방세포가 많이 줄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. 이분이 일 회 시술로 이 정도 변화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 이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변화가 된 건데요. 이분이 시술을 받고 나서 실제 몸무게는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지셨는데, 몸무게가 빠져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삼 킬로그램가 외형적으로 이 정도의 변화를 만들지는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 시술을 받고 본인도 좀 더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이 정도 결과를 얻으셨던 거죠.
숙였을 때도 아래쪽에 늘어진 피부 양이 꽤 차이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피부 처짐이 오히려 조금 더 향상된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쿨스컬프팅은 시술 중 약간의 냉기와 압박감을 좀 느낄 수 있지만 환자분들이 대부분 견딜 수 있는 정도거든요. 시술 후에는 일시적인 붉어짐, 멍, 그리고 간혹가다 가벼운 무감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다 회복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근데 이 장비를 이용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한 가지가 있는데 지방 과증식증이라는 건데요. 시술한 부위에 오히려 지방이 더 증가하는 증상, 특히 미국 쪽에서는 이런 경우가 한 번씩 보고가 되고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인종차별이 있다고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한국인들한테서는 그런 증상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드시 경험이 많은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시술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또한 쿨스컬프팅은 개인마다 지방이 감소하는 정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시술 부위를 정확하게 디자인해서 지방이 쌓여있는 그 geometry를 잘 설정해서 타겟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정확한 분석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. 그리고 시술 전 상담을 할 때 환자분의 신체 구조와 지방 분포를 꼼꼼히 확인해서 개별 맞춤형 시술 계획을 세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갱년기 뱃살을 줄이기 위한 보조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했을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, 그건 꼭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쿨스컬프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갱년기 증상이 도래하면은 호르몬 변화로 심적인 변화가 이미 큰데 몸의 변화까지 극심하면 더 우울해지기 마련이거든요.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쿨스컬프팅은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단순히 몸을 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마음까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쿨스컬프팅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